이렇게 건강하게 씩씩하게 학교 잘 다니고 공부만 잘해줬으면 좋겠어. 감사합니다.
예, 할머니께서 예, 울먹이시면서 말씀하셨네요. 예, 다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
딸, 6년 동안 수고했고 너 주위에 너를 지켜봐주는 사람, 널 도와주는 사람, 널 사랑하는 사람이 많다는 걸 꼭 기억하고 그분들한테 항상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 잊지 말고 이제 작은 개울에서 조금 큰 개울로 올라가는 과정이니까 아빠가 너한테 버팀목이 많이 돼줄게. 사랑한다.
그동안 고생 많이 했고 항상 건강하고 아프지 말고 그리고 앞으로도 큰 그릇이 될 수 있는 우리 딸이 되었으면 좋겠어. 사랑해.
활기차고 그러면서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새 학교 가서도 친구들하고 잘 지냈으면 좋겠어.
아유, 우리 소중하고 최고로 귀한 내 아들. 중학교 들어가나? 중학교 들어가도 짧게 축하한다. 짧게
지나고 나면 초등학교 때 추억이 제일 생각날 거야. 비록 많은 인원은 아니었지만 좋은 추억 끝까지 간직하고 졸업 축하해. 그리고 좋은 꿈 키우면서 살아가길 바래. 축하해.